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신작이 아닌데 어떤 게임을 소개하는 건 처음이던가요? 모처럼 광고를 받아 제작하게 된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입니다. 이스라엘의 게임 개발사 플라리움이 개발한 이천십구 년작 캐릭터 수집 알피지입니다. 이 게임은 모바일은 물론 자체 피씨 클라이언트 스팀으로도 출시되어 올해로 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캐릭터 알피지 장르 그 중에서도 많은 수집과 빠른 성장에 초점을 맞춘 것이 특징입니다. 최근 어딜 봐도 미소녀 모에류 게임이 다수 출시됐었다면 척 보기에도 북미풍의 거칠고 딥 다크한 캐릭터들이 즐비합니다. 초반 튜토리얼 당시 선택 가능한 사 인의 용사의 모습만 봐도 일단 상상 가능한 용사의 모습과는 괴리가 있죠. 오히려 이런 작화적인 부분이 매력도로 작용하는 타깃층도 있을 것 같네요. 그간 출시된 칠백여 종의 캐릭터 면면을 보면 중세 판타지 디앤디풍의 온갖 종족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통의 인간 종족이나 엘프들처럼 보기 흐뭇한 언니들도 있긴 하지만요. 북미풍 그래픽과 유아이를 보여주어 전투씬이나 편의면에서 낯섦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버튼이 있을 곳에 있으므로 헤맬 일은 없습니다. 초기 캐릭터 알피지의 전투가 그렇듯 이 게임 역시 함께 출전한 챔피언 간의 속성과 포지션은 물론 스킬 시너지를 잘 구성하여 분명 한 시간 전에는 실패했던 까다로운 적을 격파했을 때의 쾌감이 따릅니다.
Upgrading skills is the key to you can upgrade a champ. Skill tomes come in three different epic skill tome, epic and legendary skill tomes.
각 캐릭터들은 각자 속한 세력이 있고 각 세력은 각자 뜻이 맞는 세력과 연합을 맺어 견제를 이룬다는 설정이 있어 캐릭터 하나하나의 설정을 들여다보는 재미 역시 저처럼 설정을 중요시하는 분들께는 좋은 선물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게임은 아무 등급이라도 일단 다양한 캐릭터를 최대한 수집하고 그것들을 빠르게 성장시켜서 주력덱 성장의 밑돌로 쓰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챔피언 성장과 유물 파밍이라는 지극히 판타지 알피지의 정석 같은 작업을 수반하게 되는 거죠. 스테이지 클리어 시 챔피언 경험치를 제공하고 또 일부 스테이지는 챔피언을 드랍하기도 하여 반복적으로 애들을 성장시키고 성장시키며 얻은 챔피언을 또 성장시키고 그렇게 성장시킨 챔피언을 다시 재화로 사용하여 주력 챔피언에게 먹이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챔피언의 등급을 확장시켜야만 최대 레벨이 늘어나고 장착 가능한 유물 슬롯도 개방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일정 성장 이후 성장폭이 급속도로 커지는 셈입니다.
다만 반복 작업을 권장하는 게임인 것에 반해 소탕권이 없다는 점은 약간 애매할 수 있겠습니다. 오래된 게임인 만큼 피로도에 상응하는 재화를 정말 미친듯이 뿌려서 다 쓸 수가 없는 수준인데 이것을 게임에서 제공하는 자동전투만으로는 순간에 녹일 수 없거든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느긋한 마음으로 접근하셔야겠습니다. 사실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아 들어본 적이 없을 수 있겠지만 최근 몬스터헌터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기도 했었다고 하니 해외에서의 반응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당분간 여러 자료로 찾아뵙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